존경하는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께서 일찍이 설하신 위대한 진리를 다시 새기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업의 자업자득의 법칙입니다. 내가 지은 것은 반드시 내가 받는다는 이 엄격한 인과의 법칙은 때로는 가혹하게 느껴질 만큼 철저하지만 동시에 자비로운 길잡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남이 아닌 바로 내가 스스로의 손으로 새로운 선업을 지어 미래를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는 훔치지 않고 속이지 않고 청정한 삶을 실천하여 스스로의 업을 맑히고 해탈과 자유에 이르는 바른 길을 함께 배워가고자 합니다. 부처님 법의 큰 지혜와 자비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빛나기를 발원합니다. 자, 그럼 업의 자업자득의 법칙은 가혹하리만큼 철저하게 엄격한 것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사와티성에 한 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남의 물건을 탐내어 몰래 훔치고 거짓말로 남을 속이며 살아왔습니다. 겉으로는 늘 웃고 인사도 잘했기에 사람들은 그를 크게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자 그는 점점 가난해지고 어디서 일을 하려 해도 신용을 잃어 사람들이 멀리했습니다. 집안도 무너지고 몸은 병들어 고통 속에 시달렸습니다. 절망한 그는 부처님을 찾아가 울부짖으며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이토록 불행합니까? 다른 이들은 즐겁게 사는데 저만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겪는 고통은 누구의 탓도 아니니라. 그대 스스로 지은 업이 이제 과보로 나타난 것일 뿐이다. 남이 대신 가져갈 수도 없고 남이 대신 갚아줄 수도 없다. 마치 씨앗을 뿌린 자가 결국 그 열매를 거두듯 그대 또한 스스로의 업을 거두는 것이니라. 장인은 그제야 깨닫고 참회하며 선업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작은 물건이라도 훔치지 않고 오히려 가난한 이를 돕는 삶을 살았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그의 얼굴은 환해지고 많은 이들이 다시 신뢰를 보내며 그는 새 삶을 얻었습니다. 옛날 기원정사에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나아와 울며 호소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아버지가 병으로 큰 고통을 받고 계십니다. 제가 대신 아버지의 고통을 짊어지고 싶습니다.
차라리 제가 아프고 아버지는 편안하셨으면 합니다. 부처님께서 자비로운 눈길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지은 업은 마치 그림자와 같아서 자신의 발걸음을 떠나지 않느니라. 그대가 아무리 사랑하는 마음을 지니더라도 아버지의 업은 아버지 자신이 받지 그대가 대신할 수는 없다. 만약 누군가가 남의 업을 대신할 수 있다면 부처는 이미 모든 중생의 괴로움을 대신 짊어지고 세상에 고통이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법은 공평하여 선업은 스스로 쌓아야 행복을 얻고 악업은 스스로 지으면 고통을 받는다. 이것이 불변의 진리이다. 젊은이는 그제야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를 대신해 고통을 받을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 선업을 쌓도록 권하고 저 또한 바른 행으로 복덕을 쌓아 두 세상이 함께 밝아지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지혜로운 아들의 길이니라. 자신의 업은 자신이 거두되 서로 권선하여 선업을 함께 닦을 때 가정도 세상도 밝아지게 되느니라. 내가 지은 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결코 벗어날 수 없다. 부모도 자식도 배우자도 나의 업을 대신할 수 없다. 선업은 행복의 씨앗이 되고 악업은 고통의 씨앗이 된다. 남의 업을 내가 받을 수 없고 나의 업을 남이 대신할 수 없다. 내가 지은 업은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온다. 부처님조차도 대신 짊어지지 못하는 것이 바로 업의 과보이다. 업은 가장 공평한 법이니 누구에게도 치우침이 없다. 선한 행은 스스로의 길을 밝히고 악한 행은 스스로의 길을 어둡게 한다. 사랑하는 마음은 업을 대신하지 못하나 선업을 권하여 함께 복을 지을 수 있다. 업은 그림자와 같아 지은 자를 따라다니며 놓치지 않는다. 선업을 쌓는 이는 스스로를 구제하고 악업을 쌓는 이는 스스로를 해친다. 내가 지금 행한 작은 선도 반드시 나에게 돌아온다.
업의 결과는 남에게 돌릴 수 없고 반드시 자신이 거둔다. 나쁜 업은 반드시 괴로움을 부르고 좋은 업은 반드시 즐거움을 부른다. 업은 철저하되 동시에 자비롭다. 스스로 선업을 새로 지으면 미래가 달라진다. 옛날 인도에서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이끌고 수행하실 때의 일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늘 말씀하셨습니다. 탐심은 불길과 같아 한번 붙으면 모든 청정을 태워버린다. 그러므로 수행자는 남의 물건을 취하지 말고 오직 청정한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부처님의 제자들은 하루하루 탁발에 의지해 살았습니다. 남방 불교에서 지금도 이어지는 전통처럼 아침마다 마을로 들어가 공손히 발우를 들고 서 있습니다. 스님들은 결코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사람들이 기꺼이 베푸는 음식만을 받아들입니다. 이는 도둑질하지 않음을 실천하는 가장 청정한 방식이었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나에게 보시하지 않으면 어찌하나? 혹시 몰래 밭에서 과일 하나쯤 따도 되지 않을까? 그 순간 부처님은 그 제자의 마음을 아시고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소한 물건이라도 부당하게 취하면 그것은 큰 업이 된다. 과일 하나를 훔치는 마음은 삼매의 문을 닫고 해탈의 길을 막는다. 그러나 작은 쌀 한 톨을 받더라도 그것이 청정한 보시라면 그 속에 무한한 공덕이 담겨 있다. 실제로 다른 제자는 탁발을 나갔을 때 허름한 옷차림의 가난한 여인에게서 보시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집에 남은 곡식이 거의 없었지만 작은 쌀 한 움큼을 발우에 넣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스님, 이것밖에 없어 부끄럽습니다. 그러자 스님은 합장하며 답했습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내주신 이 보시는 하늘의 꽃보다 귀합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이가 내어준 한 줌의 쌀은 도둑질하여 얻은 천 그릇의 쌀보다 값지다. 왜냐하면 보시는 청정한 마음의 씨앗이 되고 도둑질은 끝없는 탐욕의 뿌리를 내리기 때문이다. 이처럼 남방불교의 탁발과 보시의 전통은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도둑질하지 않고 탐욕을 끊으며 청정한 삶을 이루는 수행의 길입니다. 보시하는 이는 자비를 키우고 받는 이는 탐심을 버리며 결국 서로가 함께 해탈로 나아가는 공덕을 쌓는 것입니다.
작은 물건 하나를 훔치는 마음이 큰 탐욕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 도둑질은 남의 재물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청정을 무너뜨리는 일이다. 한 톨의 쌀을 훔치면 천 그릇의 공양도 삼매를 이루지 못한다. 청정한 보시는 탐욕을 녹이고 도둑질은 끝없는 번뇌를 불러온다. 탐심을 따라 얻은 음식은 독이 되고 보시로 얻은 음식은 약이 된다. 훔친 재물은 손에 남지만 마음의 평안은 사라진다. 부당한 취득은 해탈의 문을 닫고 정당한 보시는 지혜의 길을 연다. 남이 주지 않은 것을 취하지 않는 것이 계율의 근본이다. 탐욕을 버린 탁발의 발우는 하늘의 보배보다 귀하다. 가난한 이의 작은 보시는 도둑질한 큰 재물보다 공덕이 깊다. 도둑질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요, 보시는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다. 부정한 재물은 잠시 기쁨을 주지만 끝내 무한한 과보로 돌아온다. 보시의 마음은 천상의 복을 낳고 도둑질의 마음은 지옥의 문을 연다. 청정한 삶은 훔치지 않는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 남의 물건을 탐하지 않는 마음이 곧 해탈로 향하는 바른 길이다. 옛날 기원정사에 한 청년 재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불법을 신앙한다고 말했지만 술에 취해 방탕한 삶을 즐기고 아내를 소홀히 하며 남의 아내를 탐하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공양도 드리고 예불도 게을리하지 않았는데 왜 제 마음은 늘 괴롭고 평안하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의 눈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불 속에 손을 넣고는 화상을 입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음행은 탐욕과 거짓, 속임과 도적질을 모두 포함한 무거운 죄이니 그것은 스스로의 마음을 불태우는 불길이다. 청년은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부처님, 부부 사이에도 계율이 있습니까? 아내는 내 것이 아닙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내는 소유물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 지켜야 할 도반이니라. 존중과 신에 의해서 맺어진 인연이야말로 금생의 명예가 되고 내생의 해탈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부부 간에도 탐욕과 무례를 멀리하고 자비와 공경으로 대할 때 집안은 평안하고 사회도 바른 길을 간다. 그제야 청년은 깊이 뉘우치며 무릎 꿇어 참회하였습니다. 그는 다시는 삿된 음행을 가까이 하지 않고 아내를 존중하며 청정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신뢰했고 그의 집안은 화목해졌으며 그의 마음은 드디어 고요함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음행을 도둑질과 같아 가정과 사회와 도덕을 무너뜨리는 죄라 경계하셨습니다. 반대로 청정한 계율을 지키는 삶은 금생에 명예롭고 내생의 해탈의 길을 밝히는 씨앗이 됩니다. 음행은 순간의 즐거움 같으나 그 과보는 삶을 무너뜨린다. 남의 아내를 탐하는 것은 도둑질보다 무겁고 불길보다 뜨겁다. 부부는 서로의 소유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도반이다. 가정을 깨뜨리는 음행은 곧 사회와 도덕을 무너뜨리는 불씨다. 청정한 사랑은 금생의 명예를 남기고 내생의 해탈을 이끈다. 탐욕의 쾌락은 짧고 계율의 평화는 길다. 음행은 마음을 흐리게 하고 청정은 지혜를 밝힌다. 아내를 존중하는 마음은 부처님을 공경하는 마음과 같다. 청정한 부부의 인연은 자비와 신의의 연꽃 위에 핀다. 음행은 속임과 탐심을 낳고 보살행은 진실과 공경을 낳는다. 마음이 깨끗하면 몸도 청정하고 삶도 고요하다. 청정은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큰 보배이다. 부부의 신뢰를 잃는 자는 세상의 신뢰도 잃는다. 계율은 속박이 아니라 사랑과 평화를 지키는 방패이다. 음행을 멀리하는 마음이 곧 해탈을 향한 첫걸음이다. 어느 날 부처님 곁에 한재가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사회적으로는 존경받는 인물이었지만 마음속에서는 늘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계율을 지키고 있느냐? 세존이시여, 저는 아내 외에도 다른 여인을 탐한 죄가 있습니다. 그 뒤로 가정은 불안해지고 마음은 늘 괴롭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자애롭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음행은 불길과 같아 순간의 달콤함 뒤에 큰 화를 남긴다. 그것은 단지 부부의 신뢰를 무너뜨릴 뿐 아니라 가정과 사회의 근본을 해치는 도적질이 된다. 그러나 그대가 지금 참회하고 청정을 다짐한다면 그 죄는 물에 잉크가 퍼지듯 사라질 수 있다. 남자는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깊이 뉘우치며 다시는 삿된 음행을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그 뒤로 그는 아내를 존중하고 가정에 성실하며 계율을 지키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다시 신뢰하게 되었고 그의 집안은 화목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삿된 음행은 탐욕의 그늘이요, 청정한 삶은 지혜의 빛이다. 계율을 지키는 이는 금생의 명예를 얻고 내생에는 해탈을 향한다. 이렇게 음행을 멀리하는 계율은 단지 제약이 아니라 가정과 사회를 지키는 방패이며 자신을 해탈로 이끄는 등불이 됩니다. 삿된 음행을 멀리하라는 가르침은 단순한 금지가 아니라 자신과 타인 모두를 존중하고 지키는 가장 큰 사랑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삿된 마음 한 줄기, 가정의 뿌리마저 흔들고 탐욕의 불길 속에 몸과 마음을 태우네. 부부의 인연은 소유가 아니요 서로를 지키는 등불이라. 존중과 신의 속에 금생의 명예, 내생의 해탈이 깃든다. 청정한 마음 한 줌, 세상의 도적질보다 귀하고 작은 보시 하나래도 천상의 꽃이 피어나네. 삿된 음행 멀리하고 계율 따라 걸으며 마음과 몸을 밝히는 길, 그 길이 곧 해탈의 첫걸음이리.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